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이 시간은 하루 한 문제 건축법 마지막 문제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건축법에 위반된 위반 건축물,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그에 따라서 시정명령을 내립니다. 고쳐라 라고 시정명령을 내리고 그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습니다. 불이행을 합니다. 그때 부과되는 게 이행강제금입니다. 이행을 강제하는 돈 해서 이 이행강제금을 우리 행정법에서는 집행하게 하는 벌 해서 집행벌하고 설명하는 겁니다. 자, 집행벌은 직접 강제가 아니고 간접 강제. 여러분 신체에 대해서 유형력을 행사합니다. 와서 구타행위 때려요. 그걸 직접 강제 그럽니다. 그게 아니고 심리적 압박을 가해서 이행하게 하는 것을 간접 강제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조심할 게 요 이행강제금과 이 벌금과의 관계예요. 벌금. 자, 이행강제와 벌금은 함께 나란히 부과할 수 있습니다. 병과할 수 있다 그래요. 함께 부과할 수 있더라. 왜 그러냐 그러니까요. 이행강제금은 자, 우리 허가권자인 시장님이 행정부가 우리한테 부과하는 거고, 벌금이란 것은 과거에 불법 건물을 건축한 것에 대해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법원에서 판사가 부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과 주체가 시장님이 부과하는 거, 판사가 부과하는 거, 부과 주체가 다르니까 각각 부과될 수 있습니다. 둘이 나란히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근데 벌금이란 게 일사부재리의 원칙이죠. 한 사건에는 자, 다시 심리하지 못한다. 한 번만 부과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벌금의 일회성이라 그러죠. 이렇게 병과가 된 것은 딱 한 번이란 거죠. 벌금을 한 번밖에 부과 못하니까 한 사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둘이 병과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결론이고. 자, 시작해 볼까요? 허가권자는 누구요? 허가권자는 시정명령 이행기간 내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더라. 불이행이 키워드죠. 이행하지 아니하면 1년에 몇 해 이내, 2해 이내 뭘 부과하죠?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누가요? 허가권자가. 두 번째, 허가 대상 건축물을 허가받지 아니하고 건축했습니다. 무허가 건물을 건축해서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벌금은 누가? 법원의 판사가. 이 부과된 자에게 이행강제금은 누가? 시장님이.
부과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걸 조금 세련되게 함께 부과할 수 있다, 병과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단어 됐나요? 세 번째, 허가권자는 시정명령을 받은 자가 요 시정명령을 이행하는 경우는, 자, 요 명령을 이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는 즉시 중지입니다. 이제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세상 끝까지 쫓아가서 징수하여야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시정명령을 받은 자가 시정명령을 이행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는 즉시 중지하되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반드시 징수해야 한다. 세상 끝까지 쫓아가서 받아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 이행강제금입니다. 자, 네 번째는 이행강제금 부과 대상인데요. 자, 우리 50%짜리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게 있고요. 10%짜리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게 있습니다. 10%는 기타, 그 밖에 위반 건축물이 10%고 50%짜리는요. 무허가, 무신고, 용적률 초과, 건폐율 초과 이럴 때 50%를 부과합니다. 1제곱미터당 시가 표준의 50%에 위반 면적을 곱하고 50% 곱하기 위반 면적 곱하기 대통령 영이 정하는 비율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 정확하게 대통령 영이 정하는 비율이 어떻게 되냐 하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무, 신, 용, 권. 자, 무신용권이 뭐냐 그러니까요. 무허가, 무신고, 용적률 초과, 건폐율 초과. 이게 무신용권 그럽니다. 자, 무허가, 무신고, 건폐율 초과, 용적률 초과죠. 무신용권 쓰시고요. 자, 이행강제금이 대통령령이 정하는 비율이 이렇게 신부터 출발해서요. 100분의 70, 80, 90, 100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무신용권 7, 8, 9, 10 이렇게 부과하고 있다는 거. 이행강제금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요 나머지는 몇 프로예요? 10%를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건폐율 초과, 용적률 초과, 용권.
또 허가받지 않더라 무허가, 신고하지 않더라 무신고, 무신 용건 그랬죠. 자, 지방세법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적용되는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50% 해당하는 금액에 입안 면적을 곱하고 거기다가 대통령령이 정하는 비율. 자, 첫 번째 건폐율 초과입니다. 건폐율 초과할 때는 자, 100분의 80, 용적률 초과할 때는 위험성이 더 크니까 100분의 90, 허가받지 않더라, 자, 무허가더라 100분의 100, 제일 나쁜 놈. 신고하지 않더라 무신고더라 건물이 작으니까 제일 많이 봐주더라 100분의 70 이렇게 됐습니다. 다만 자, 건축 조례로 다음의 비율을 낮추어 정할 수 있대. 자, 낮추는 경우에도 그 비율은 100분의 얼마 이상은 돼야 된다? 60 이상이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 이행강제금 무신 용건 신부터 7, 8, 90 배열 문제까지 시험 문제가 나왔으니까 정확하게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